김수호 뭐해?
운동, 운동, 운동.
아, 운동을 그렇게 잘해? <gasps> 형아가 올라간다.
우와, 형아들은 막 올라간다.
수호도 한번 해볼까?
못해야지.
형아가 어떻게 올라갔어, 수호야? 이히? 형아가 싱 올라갔네?
야, 여기서 뭐해?
우와, 이 형아들 막 밖으로 가서 절로 가서 막 가.
형아, 형아, 저기서 뭐해?
뭐해? 헉, 누나도 왔다, 누나. 누나도 올라간다, 수호야. 우와, 누나도 잘 올라가네. 수호 다른 데 가볼까?
운동하세요.
아, 운동할 거야? 우와, 저거 봐.
우와,
진짜 예쁘다. 누나가 비누 거품을 해주네. 우와. 눈부셔.
눈부셔가지고 또.
<laughs> 수호 눈부셔?
운동.
운동해. 아이고, 눈부셔.
내가 방에 보여줄까?
수호야, 누나가 비누방울 보여준대.
우와, 진짜 멋있다. 저쪽으로 나가서 보자, 수호야. <gasps> 예쁜 누나가 비누방울을 보여주네.
슝, 우와, 진짜 멋있다.
잡아, 수호 잡아. 비누방울 잡아. 잡아라, 잡아라.
해보자, 해보자.
잡아라, 잡아라. 우와, 누나가 왔다.
나도.
<laughs> 누나 어디 가는 거야? 비누방울 어디 있어, 수호야?
여기 붙어 있는 거 해줘봐.
저기 있다.
저거 봐, 죽여준다.
저거
어디를 죽여줘?
저거 봐, 죽여준다라고 말했어, 너?
야, 그럼 그 말 좀.
아, 진짜.
저거 막 도망가.
수호야. 막 도망가.
저거.
수호야, 수호 배트맨 해봐. 배트맨. 우와, 누나가 또 해준다. 우와, 놀랬어, 놀랬어.
아니, 다시 내가 올라가면 시작이라고.
<laughs> 응? 수호도 타볼 거야?
올라가는 거 아니야.
우와, 비눗방울 봐, 수호야.
머리 콩?
많다.
<laughs> 저 웃고 있어.
우와! 수호야, 누나 따라가, 따라가. 누나 따라가. 비눗방울 어디 갔어? 비눗방울 어디 간 거야? 아이고, 아이고, 미안해, 미안해.
땅하자.
미안해. 수호 망토가 막 날리는데. 수호야, 왜? <clears throat> 누나 따라가, 누나 따라가.
아, 이제 누나 따라가?
응.
배트맨이 오셨네. 안녕, 배트맨. <laughs> 배트맨이야, 배트맨.
인사해야지, 수호야. 이모 안녕하세요 인사 안 해? 에이, 바쁘다, 바쁘다. 바쁘다, 바쁘다. 팔 하나 흔들고 바쁘다.
우와.
우와, 누나가 스티커 주는 거야?
우와.
<gasps> 누나 고마워.
누나 고맙습니다.
아.